자, 우리 안나프 친구들 힘든 분들이 많네요. 제목은요, 일상에 지쳐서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여 중딩이에요. 안녕하세요. 제목 그대로 제가 제 일상에 하루하루 지쳐갑니다. 매일 두통을 이끌고 아침에 일어나 약을 먹고 학교에 가고요. 학원 가고요. 집에 와서 인강을 듣고 잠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누구나 같은 일상을 살아온 거겠죠? 자세히 풀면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우울증 치료제를 먹고요. 씻고 아침은 못 먹어요. 먹으면 토 나올 정도로 속이 안 좋거든요. 학교에 가면 숨기기 바쁜 손목은 밴드를 덕지덕지 붙인 후 손목 아대를 하고 나갑니다. 학교에 가면 당연히 지각을 합니다. 학교가 집에서 코다할 거리지만 준비하고 느릿느릿 걸어가거든요. 학교 가기 싫어서 1, 2교시 밖에 있다가 들어갈 때도 있고요. 저는요, 성격을 잘 숨기는 타입이라 애들하고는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데 마음에 맞는 친구 한 명을 잘 못 골라서 요즘은 거의 혼자 다니다시피 하고요. 반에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싫어하는 애도 있습니다. 점심을 원래 잘 안 먹었지만 학교에선 억지로라도 먹었어요. 근데 요즘은 안 되겠다 싶어 안 먹고 있어요. 수업 시간엔 채우지 못한 잠을 잡니다. 깨어있을 때는 학원 숙제 아님 수행평가 정도. 이렇게 학교가 끝나면 4시 반 정도에 버스를 타고 학원에 가서 제가 좋아서 등록했지만 몸 상태가 이래서 학원 가기도 힘듭니다. 학교에서 꾸역꾸역 끝나면 9시? 집에 와서 간단한 우유나 많이 먹으면 밥 한 공기 먹고요. 씻고 10시에 인강을 들어요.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지만 돈 아까워서 듣고 있습니다. 인강이 끝나면 침대로 바로 눕습니다. 시간은 11시 정도 되고요. 그때쯤 약을 먹어요. 신경안정제와 수면제요. 약을 먹고 누워 밀린 연락을 합니다. 연락을 하고 어느 정도 휴대폰을 하면 12시 정도에 휴대폰을 덮고 자려고 눈을 감습니다. 여러 생각에 잠은 안 오고요. 아무리 피곤해도 많은 생각과 자괴감이 제가 자는 걸 방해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며 3시간은 눈을 감고 생각만 합니다. 그리고는 3, 4시쯤 잠이 들죠. 이런 말을 하면 다들 학원과 인강 시간을 땡기고 시간을 좀 일찍 자라고 하는데요. 일찍 자면 일찍 깨요. 일찍 자면 바로 잠드는 대신 새벽에 깨서 더 못 자고요. 12시 이후에 자면 못 자는 대신 잠들면 쉽게 깨진 않습니다. 취미를 가지려 하는 것은 일상에 해만 되고요. 학교도 가기 싫고요. 부모님한테 말하는 건 제가 두 분의 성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말은 못하고요. 매일 이런 일상에 추가되는 우울함만 더해가니 지쳐서 이런 말은 하면 안 되지만 살기도 싫어지네요. 어떻게 하면 좋죠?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사연을 읽으면서 부모님과 함께한 시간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을 보니까 부모님께 이런 얘기하는 거는 부모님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하지 못한다. 아마 부모님이 우리 친구를 많이 관심을 못 챙겨주고 좀 관심을 못 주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친구는 집에서 외롭기도 하고 집에서 이 외로운 감은 밖에까지 당연히 나가게 돼 있거든요. 밖에까지 퍼져 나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집이 뿌리인데 뿌리가 흔들리면 나무의 기둥, 가지도 다 이렇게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아마 부모님께 이렇게 뭔가 말하거나 이렇게 힘들 때, 저는 저희 집도 이제 맞벌이를 하셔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거의 이제 자는 모습만, 왜냐면 새벽에 일하셔가지고 도매하셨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자는 모습만 거의 봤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저는 이제 언니도 있지만 언니는 별 도움이 저한테 못 됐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저는 이제 견딜 수 있었던 게 할머니. 할머니 같이 살고 계셔가지고 할머니한테 많이 기댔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친구도 못 만들다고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이만큼의 마음이었는데 그 친구는 이만큼의 마음이 아니어서 상처를 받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 나이 때 만났던 친구가 지금까지 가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도 안 되고 본인 혼자도 안 되고 하다 보면 우리 또래의 친구들을 한번 깊게 또 진실적으로 이렇게 좀 만나보는 거 어떨까 싶어요. 근데 언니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생각하는 거는 인강도 듣고 지금 학원도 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환경은 그래. 환경은 내가 살기 싫어. 이거 어떻게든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은 환경이야. 근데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거든, 우리 친구가. 그러니까 본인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자기 전에 연락 뭐 하고 명상하고 이럴 때 나쁘고 자괴감이 드는 명상 말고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난 이렇게 하고 싶다 라는 명상을 한번 쭉 한 30분만이라도 좋은 미래를 생각하는 명상을 한번 하루에 30분만, 아니면 너무 길다 그러면 10분만 하루에 한 번씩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가 이거 인강도 듣고 학원도 다니는 거 보면은 이 지금 현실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돼. 근데 그걸 옆에서 누군가 도와줘야 되잖아. 근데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우리 친구 마음을 좀 이렇게 밝게 갖는 게 먼저 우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는 우리 친구에게 10분의 명상을 한번 하는 걸로 추천을 해볼게요. 한 한 달 정도 해보고 마음 상태가 좀 더 어떻게 됐나 언니한테 문자? <laughs> DM이나 <laughs> 언니 그때 그 친구예요 라면서 DM이나 메일을 보내주시면 언니가 또 한번 그때 가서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하시기 바래요. 언니도 중학교 때 죽고 싶었어. 죽고 싶어서 몇 번 이렇게 바다도 보고 그랬다. <laughs> 옥상에도 올라가 보고 막 그랬어. 그거는 틀린 게 아니야. 정상이라고 하기도 보다는 그럴 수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요.
하나요?